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사장이 멋지고 세련된 옷 소개시켜봤습니다. 어, 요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상품 전에 안에 이너로 입고 있는 제품은 지금 입고 있는 거 요건 천장 유넥트. 이게 뭐 흰색 검정. 지금 벌써 엄청 추운 날씨에도 미리미리 선주문 다 하신다고 이제 자켓 가디건 사시면서 끼워 입으신다고 요거 주문 흰색 블랙이 정말 많거든요. 그거에 밑에 지금 요거 오 센티미터 에스에스 버전 블랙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신상 소개시켜드릴 자켓은 요 코스 자켓 그래갖고 제가 보통은 저희가 크롭이나 짧은 게 몇 년 정도 지금 강타라 했을 정도로 정말 많이 나갔어요. 근데 그래도 기본형 자켓이 제일 최고예요. 그 엉덩이 한때는 엉덩이 덮이는 게 또 그렇게 엉덩이 점점점 보이기 시작하니까 와이드 유행하니까. 근데 요런 라인이 엉덩이 덮는 기장이 와이드는 안 올리나 근데 와이드도 적당한 요런 와이드 느낌은 쉽게 쉽게 같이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오늘 소개시켰는데 일단 컬러는 베이지 먹색인데 저희가 이게 메인 거래처라서 요거 어메이징 트렌치 되게 추운 날 그 짧은 거 그걸 언니 저희 냈는데 지금 배송은 이제 언니들 주문했는 거 다 받으셨을 거예요. 이제 근데 뭐 받아도 입질 뭐 하니까 추워서 그죠? 그 거래처에서 원단은 두말할 게 없습니다. 근데 이제 핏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일단 이게 단추 네 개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맨날 요렇게 요런 거 한참 요런 라인으로 제 되게 소개를 많이 했잖아요. 그죠? 트위드든 기본형 자켓은 다 짧게 나갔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우리는 유행은 우리가 만들어야지. 이게 기본이지만 오히려 힙을 충분히 덮은 이 기장이 엉덩이 이 팀 이렇게 보시면 여기 팀 있거든요. 엉덩이를 자연스럽게 덮이는 이 기장이 손은 가장 많이 가요. 손이 가장 많이 가기 때문에 요게 그러니까 코트도 그렇고요. 뭐든지 엉덩이 덮는 기장, 우리는 또 아줌마이기도 하고 요게 훨씬 더 또 요게 시중에 많이 나오는 요런 기장 라인이 자칫 잘못하면 보이핏이 많이 나와서 어깨 부분이 엄청 크게 많이 나와요. 근데 얘는 그렇다고 해서 어깨 이렇게 너무 정직하게 입어도 요새 또 안 이쁘잖아요. 어깨 슬맹 요런 라인은 따로 나오는 라인이 있습니다. 그런 라인보다는 어깨가 잘 너무 또 부하게 딱 커 보여도 보기 싫고요. 요거는 딱 떨어지는 요런 기본형이 손이 가장 많이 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앉아고 뭐 앉고 서고 상관없어요. 뭐 구김 가는 거는 확실히 구김 확실히 들어가고요. 요게 장점이 요렇게 단추를 다 잠갔을 때도 그냥 아까 전처럼 제 금방처럼 휘뚜루마뚜루 탁 걸쳐 입는 거 캐주얼하게 후드티 꺼내서 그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자 여기서 이제 저희가 정장 느낌 가는 벨트가 세트로 나갑니다. 근데 벨트 같은 거치 원단에 같이 나가는데 요게 이제 다른 점이 벨트 고리가 없습니다. 벨트 고리가 있는 제품들은 벨트를 빼버리면 여기 따로 넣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벨트 고리가 없기 때문에 없었을 때도 그냥 열고 입으셔도 괜찮고요. 요게 허리를 또 약간 오언니들 허리를 또 강조하고 싶다. 그럼 요걸로 라인 살려 입으시면 훨씬 더 또 느낌이 이뻐요. 제가 요거를 영상에 올리기 전에 사실은 요거랑 그 제가 작년에 히트쳤던 그 상품이랑 허리 묶는 그거랑 되게 엄청 더블 그 싱글을 고민했었거든요. 근데 그 매장에서는 둘 다 반응이 좋았는데 그 앞라인을 저희가 지금 작년에 그런 비슷한 느낌 언니들 하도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 요 느낌 저 느낌도 다 좋지만 너무 다 막 소개하면 그렇잖아요. 근데 요거를 먼저 주문을 오다 넣기 위해서 요거를 먼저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실 입고 된 지는 여기 십오 일, 근데 뭐 추워서 어차피 지금 소개해도 이런 느낌이니까 요렇게 있는데, 얘를 저는 사실 여기 우리 꼬맹이가 뒤늦게 장사하다 뒤늦게 태어나 고, 지금 갑자기 또 배를 뱉는데 유치원 졸업식 있어요. 그때 요거를 탁 맞춰 입고 가려고 제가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추워서 다시 코트 입고 가야 되겠다 싶어갖고 핸드메이드 자켓을 바꾸긴 했는데, 사실 그때도 딱 입고 너무 튀지 않고 꾸안꾸룩으로 입기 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아까 요거에 후드 때는 홀가 같은 거 그런 거 딱 꺼내서 캐주얼 입으셔도 되고, 요렇게 라인 살려서 입으셔도 충분히 와이드 오 센티미터는 심한 와이드 아니에요. 요즘 막 치마 바지 같은 거 우리 간지 치마 와이드처럼 거의 큰 것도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입으셔도 예쁘고요. 정장틱하게 입으셔도 되고, 요렇게 엉덩이 덮는 기장이 활용도 가장 좋고요. 그리고 여기 허리를 묶었을 때도 저와 같이 이제 이제 여기가 이제 하복부가 중부가 이제 발달된 사람들은 허리 잘못 자칫 잘못 묶으면은 뭐 허리 라인 억지로 표시낸 것 같거든요. 요 원단이 그나마 다른 라인에 묶는 것보다는 여기 허리 묶었을 때 뚱해 보이는 느낌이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언니들이 꼭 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기다렸다. 그래서 가격이 너무 막 너무너무너무 착하진 않지만 우리 집에 언니들이 하도 가격대가 높은 거를 많이 봐오셨기 때문에 요것도 가격대가 적당한 <laughs> 가격대는 제 기준이 십만 원대면 적당한 가격대인데 십만 원대 후반대 책정될 것 같고요. 요거 딱 떨어지는 피스 제가 가장 멋있게 입는 핏, 요거 요거 코스 자켓 언니 소개시켜드리려고 한참 언니들한테 두근두근 소개하려고 기다렸습니다. 제가 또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 품목 중 항상 말하는 게 늘 이런 자켓, 코트, 아우터를 제가 또 자신 있고 좋아하고 많이 접했던 장사도 많이 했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지만, 그 중에서도 보시면 유달리 뭐, 뭐 요거 꼭 하세요 하는 제품이 있어요. 근데 이게 나는 무조건 짧은 거 입을 거야 하시면 짧은 걸 가셔야 됩니다. 그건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이거 언니 내 이거 뭐 잘 입을까요? 나 정장 원피스, 끈 원피스, 시폰 원피스 여름 나오는 거 다 뭐 입어도 슥슥슥 걸치면 좋고요. 아주 더 트렌디하게 박시하게 입으셔도 됩니다. 박시하게 입으셔도 그런 제품을 하려고 하면 얘는 하면 안 돼. 땡. 근데 저는 또 이게 살이 찌니까 너무 대놓고 또 박시하니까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여유 있으면서 이렇게 차르륵 떨어지는 이 핏이 좋은데, 영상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런 먹색이 언니 이게 먹색이거든요. 근데 이게 영상이 어떻게 비칠지 모르는데 이게 사실 자칫 잘못하면 저처럼 피부가 피부톤이 까만 사람들은 컴컴해 보여요. 근데 요 고객님들도 저희 실제 보시고 제 입었는 거 보고는 먹색 잘 어울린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듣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얼굴색이 먹색 올린 칼라 사람이 아니에요. 얼굴 톤으로 따지면. 근데 제가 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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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무잡잡한 피부에도 여기 잘 어울릴 정도이기 때문에 먹색 색깔이 뭐 똑같은 먹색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셔츠 같은 거 청 셔츠 가게 춥다고 막 같이 레이어딩 해갖고 그래 입으셔도 되게 멋있고요. 요를 그냥 저는 지금 이 자켓을 기본형을 잘 가장 군더더기 없이 소개시켜드린 게 제일 임무기 때문에 조금 쌀쌀하면 얇은 폴라티 그런 같이 입으셔서 입, 입으셔도 되고, 또 먹색은 먹색 나름대로 검정과 다르게 블랙과 다르게 어, 확실하게 시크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차콜이나 먹색 이런 계열을 좋아하지 않는데 저희가 그 오 센티미터 차콜 바지를 한번 제가 맛들이기 시작하니까 그건 또 밑에 바지라니까 좀 덜하잖아요. 그거 한번 맛들이니까 점점 점점 칼라톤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흰색이면 흰색, 화이트면 화이트, 블랙이면 블랙이어야 되지 애매한 베이지는 베이지, 먹, 단순히 차콜 먹색이 어울린다고 생각 한 번도 한 적 없는데 또 여기 입으니까 이 차콜의 뭐, 멋이 확실하게 언니들 입으시면 이쁘죠? 확실히 괜찮습니다. 여기 허리 잘록하게 이렇게 묶으셔갖고 저는 잘록한 게 없지만 그나마 이 옷을 입어서 잘록하게 가짜라도 연출이 되는 거고, 얘는 all black으로 안에 이너를 하셔야 되고 저처럼 피부가 좀 까맣다면 화이트, 아이보리 까셔갖고 그렇게 입으셔야 되고요. 또 이런 거는 핑크톤의 시폰 라인 원피스 같은 거랑 먹색을 구워 맞추면 보색 대비돼서 되게 예쁘다고요. 그래서 요렇게 딱 입으셔도 되고요. 얘는 진짜 허리 묶는 거, 푸는 거 둘 다 옷이 두 가지 연출이 가능하지만 앞뒤로 입을 수 있어요. 뭐 허리 묶어도 되고 다 활용할 수 있는, 말이 그렇지 두 개 연출하는 거는 활용 그렇게 하라. 양면으로 리버시블 다 나온다 해도 사실 한 면을 입지 양면을 다 활용하는 옷은 그닥 잘 없어요. 그래서 자켓은 사실하게 열었을 때 예쁜 옷이 있고 묶었을 때 예쁜 옷이 있답니다. 확실히 둘 다 연출할 수 있지만 두 개 다 잡는 옷은 없어요. 근데 제가 이 옷을 소개시켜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얘는 정말 이렇게 흐르는 피스로 입으셔도 단추 네 개짜리인데 기장이 딱 적당하기 때문에 요거 너무 괜찮고요. 앞에 스웨이드 자켓 소개했는데 그 핏이 마음에 든다, 든, 드신다면 그런 기장감이랑 스웨이드 자켓이 언니들이 고객 아이템이 독특했나봐요. 주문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 스웨이드 자켓을 입으신 고객님들이라면 얘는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슥슥슥슥 휘뚜루 휘뚜루 막 입었는데 옷은 훨씬 더 고급지면서 깔끔하고 원단에서 구김가고 갈림에서 정말 이거는 최강이라고 생각합니다. 올 봄 신상 뭐 어메이즈 트렌치 이런 거 저런 거 다 좋은데 요 거래처는 막강한 게 원단 좋다 원단 좋다 하는데 얘 입어서 제가 타클 들어올 때 어, 그거는 뭐 사장님 그 원단은 아이보리에서 고급진 느낌이 이 원단이 들어가면 안 이뻐요. 뭐 저 진짜 백, 백 명이 다 마음에 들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요 집 거래처를 보고 언니 원단으로 이러쿵 저러쿵 한 사람들은 못 들어봤습니다. 요게 같은 거래처인데 옷이 너무 멋지잖아요. 깃을 이렇게 잡을 때 아무 연출 없이 이렇게 쓱 자연스럽게 잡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 올해 꼭 하시면 이들 와 진짜 최강입니다. 요거 두 개는 강력 추천. 요거는 앞전에 영상에 소개시켜 드렸고 배송분 지금 이제 다 빠진 상태고, 아 오늘 소개시켜 드릴 요거는 어메이징 숏 트렌치고 요거는 코스 자켓 안에 단추 여기 뒤 마감까지도 깨끗한 옷이 진짜 잘 돼 있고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가면 내만 보고 있노. 안감까지도 깨끗하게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요 코스 자켓 어메이징 트렌치는 올해 제가 미는 가장 저희 저를 믿고 저희 단골이라면 무조건 해보시면 후회 절대는 어디 어느 장소로 가도 캐주얼 정장 둘 다 입었을 때 한 번쯤은 너 그 옷 어디 샀니 예쁘다 이 소리 확실히 들을 거라고 자신 있습니다. 그렇다, 그렇다고 해서 막 튀게 입는 건 이제 안 예쁘잖아요. 그죠? 튀게 입는 건 튀는 거지 이쁜 게 아니야. 은은하게 고급지고 깔끔한 게 가장 이제 이쁠 나이입니다. 이제 그래야 되지. 무조건 막 빨갛고 노랗고 막 입어 티가 될 일이 아니고. 나 뭐라 그랬지? 네. 아 그리고 요거 신상 소개시켜. 신상에 요거는 저희가 해마다 지난 요런 비슷한 원사를 언니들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장마철 니트, 그래서 이거를 시보리가 없는 일자로 두루룩 기장이 좀 긴 것도 있는데 얘는 올해 스타일은 조금 이거 치마. 요거는 목이 스퀘어가 그 장마철 니트, 그래서 우리 단골님들이 많이 가지고 계시는 그거는 입술넥 라인이고요. 얘는 약간은 스퀘어 느낌입니다. 요건 느낌 다르죠. 그리고 기, 이게 그 전 제품에 여기 시보리가 없이 뚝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라면 얘는 약간 여기 강조되는 제품이니까 뭐 재배가 있어서 강조지 쓰닥 그렇게 강조되는 원래 제품은 아닌데 여기 소라고요. 이너를 따로 착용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크게 비침 없기 때문에 한여름에 긴팔 필요하고 뭐 그런 것까지 계산하신다면 요 정도의 나시 입지 않고 더운 날까지 입을 수 있는 제품. 요거 화이트도 크게 비침 없었기 때문에 seamless 브라 이런 거 착용하시면 그냥 단품 입으셔도 되고요. 핑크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핑크 이런 거는 제가 앞전에도 핑크색을 많이 노출했기 때문에 요런 핑크 이쁘고, 요거 이제 소라색을 또 요렇게 예쁘게 나와서 은은하게. 그래서 청바지, 우리 수수 청바지 요렇게 입으시면 조금 날씬쟁이 육십육까지는 고래 가고 라지부터는 요거는 요것보다는 청바 바지 같은 경우도 요거를 요게 낫겠다 싶어서 제가 지금 그레이로 M 사이즈 그레이로, 아이고 왜 이렇게 통통하노 나는 대준보이 마마마 요거 흑 그 영그레이로 나왔고 뒤에 밴딩이고 사이즈 small, medium, large 나오고요. 색깔이 청치마를 소개를 많이 할 거지만 가을에 이런 거 저희 약간 먹색 같은 흑청으로 이런 소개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레이입니다. 그레이. 그래서 요거 요거 이제 봄 신상 니트 같은 거 입었을 때 키가 좀 크신 이런 언니들이 아 그냥 바지나 이렇게 좀 애매해요 하는 언니들은 요 그레이 요거 하나 해주시면은 다른데 칼라 코디가 되게 좋아요. 요게 뒤가 밴딩형이고 그래서 요거 하비 같은 거 저처럼 체형이 강해서 일자 아니고 살짝 L라인이에요. L라인 보이시죠? 살짝 L라인이기 때문에 요렇게 입으시면 요 주머니 요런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절개가 다 되는데 살짝 플레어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기 좋은 룩입니다. 그래서 너무 H가 부담스럽고 너무 공주 같은 A라인인데 캐주얼 라인을 이렇게 입고 싶으시면 요런 라인 이쁘잖아요. 그래서 힙두루 요거는 뭐 운동하시는 도 너무 이쁜 라인이잖아요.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요게 색깔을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흑청이, 아 흑청이란다. 뭐뭐뭐 그레이야. 그레이라서 예뻐요. 그레이가 은근히 손님들이 이게 옷 맞추기 얼마나 예쁘냐면 똑같은 컬러로 돼도 흰색 입으시면 어때요? 시원해 보이고 고급지죠. 그리고 소란 또 소란 아름다운 컬러가 좋아요. 근데 또 핑크 되면 어때요? 오히려 청에 일본 발랄한 느낌은 없지만 이게 훨씬 더 여성스러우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 영그레이가 은근히 이것저것 옷을 갖다 대도 보면은 되게 칼라 코디가 쉽고 또 청처럼 밝은 느낌은 아니지만 오히려 고급지면서, 근데 그게 흑청하면 이제 계절이 그러니까 그래가지만 봄이니까 영그레이 이게 코디가 너무 다양한데 의외로 우리 언니들이 영그레이 치마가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 올해 요거는 영그레이 하나 사놓으시면 민트부터 색깔, 색깔 막 안 어울리는 게 없어. 앞에 우리 비비안 가디건 요런 게 입을 때도 요렇게 탁 입으셔도 예쁘고 모든 컬러에 은근히 뭐 보라 되게 어려워. 그럼 청바지를 입어야 된다 생각하시잖아요. 요 톤 한번 들어가면 어, 은근히 모든 톤 옷을 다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거 그레이 청 요거 소개시켜드리고, 그 반팔 맨티가 이너로 입는 용도도 이쁘지만 제가 요거를 맨투맨처럼 나온 반팔 맨투맨이라서 실내에서는 지금 추워도 반팔을 많이 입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어 그러니까 반팔 한여름에는 뭘 입어도 입어야 되지만 반팔이 그러니까 뭐 어, 소개를 해드릴 거지만 너무 얇은 얇게 입으면 지금 같은 게 잡아주는 힘은 없거든요. 근데 요거는 여름용이기 때문에 맨투맨이 한계가 있지만 소재가 그냥 맨투맨, 맨투맨 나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하트 하트 하트에 이렇게 이렇게 같은 톤에 요렇게 입으셔야 돼요. 총장은 요 정도 떨어져요. 요 정도 요렇게 딱 떨어지는데 딱 당겼을 때 요 정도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바지 같은 데 그냥 입으셔야 되지만 치마니까 요렇게 살짝 찔러서 이렇게 이게 맨투맨 같아요. 팔이 요런 식으로 됐기 때문에 아이고 팔뚝 굵다. 팔뚝 부자 언니들이 일반 쫙 붙는 티를 못 입잖아. 그냥 요런 느낌 입으시면 라운드를 이렇게 딱 입으시면 귀여워요. 그러니까 계절이기 때문에 반팔에도 목이 훅 파이고 이런 느낌보다는 요런 거 입으면 덜 답답해 보면 원단은 일반 면이 아니라서 좀 천하거든요. 이게 제가 안 그래도 요 색을 이렇게 목이 이렇게 올라온 제품입니다. 라운드라 해도 이게 목이 처진 목이 아니라 요거는 목이 조금 올라와요. 이거 다 보여요. 이거 언니 요거는 저희가 이제 백화점에 같이 들어가는 거래처이기 때문에 여기 라벨 가리에서 다 들어온 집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제 다른 업체명 이렇게 있는데 요렇게 화이트에 요렇게 먹물 같은 색깔 요렇게 입어도 깨끗하고 이쁘고요. 저 먹색 약간 브라운빛 나오는 먹색 밤색 같은 그렇게 딱 입어갖고 연그레이랑 요렇게 코디해도 컴컴한데도 나름 매력 있죠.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요렇게 깨끗하게 요렇게 오늘 요까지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가졌고, 다음 영상에는 청셔츠 크롭으로 나오는 행사하는 거 삼만 원짜리 그거 언니들이 지금 매장에서 초입했는데 오늘 물건이 색깔이 안 돼서 소개 못했는데 그거 다음 시간에 또 소개 휘뚜루휘뚜루 거치는 걸로 나타나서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